아, 여기까지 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 이거. 여기 상황을 한번, 여기 어, 천막 뒤쪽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가 두, 두안에, 두안에 오바마라는 지역이에요. 시레티에서 삼, 사 킬로미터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완전히 국경이에요. 완전 국경. 아, 아,
Говорит, ку-ку.
음. 아, 음식들을 많이 갖다 놨어요, 지금. 아, 여기서 지금 바로 야외 이렇게 kitchen이에요. 야외 kitchen. 이쪽도 나가봐야겠다. 큰 길로 나가. 음, 음, 물건 좀 사다 놓고 저기 해야 되겠다. 와, 예. 음. 이부까지 하고, 아, 이게 참 현실입니다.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Там, там парень, там переводчик, там. No, yo voy para ahí, para enviar. Thank you.
여기 음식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음, 한손 이거 쓰고 있어요. 음, 음식은 넘쳐나네. 그래도 아직까지 역시 종교단체, 봉사단체들이 Volunteer 하니까 여기 까마귀들은 뭐 국경이 없으니까 왔다 갔다 날아다니고 화면에 숨먹게 생겼네. 음. 다른 데로 shelter로 움직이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네 시쯤 되니까 좀 춥다. 날씨가. 아, 진짜 한숨만 나오네. 한숨만 나와. 한숨만 나오네. 차고 아마 shelter 배정을 한 것 같아요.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손자들만 온 거예요. 여기는, 여기는 개만 이거 한번 찍어보면 수사하거나 아, 도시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델같이 핑크색으로 멋지게 피납니다 지금. 자존심이 있어서 별로 달갑지 않게 생각합니다. 따뜻한 커피를 봉사 활동하고 있는데 혼났네 여기 오늘. 오늘 그 volunteer, 그 스타 volunteer 그 사람이 지금 지금 상황은 닥치는 대로 먹어야 됩니다. 지금 닥치는 대로 먹어야 돼요. 닥치는 대로. 음, 음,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이것도 한번 먹어보죠. 돼지고기. 순대 종류, 순대 종류. 어, 포장을 잘해서 그런지 지금도 좀 따뜻합니다. 음, 쌀로 만든 순대예요. 쌀하고 뭐가 들었는지 알 수는 없어요. 할아버지하고 같이 버스에서 나눠 먹었던 땅콩칩하고 어제 밤에 먹었던 햄, 우유, 닥치는 대로 먹어야 돼요. 배가 고파서 추워서 떨고 얼마나 떨었는지.